데이에 왔습니다. 오늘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번리의 프리미어리그 경기고요. 실제로 와보니까 굉장히 정신없네요. 경기장 주변에는 이렇게 푸드트럭이 가득 모여 있습니다. 커피, 핫도그, 뭐 기타 등등해서 많이 파네요. 또 주변에는 전부 다 먹거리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진짜 돈 많이 벌 것 같습니다. 올드 트래포드 오시면 다른 팀처럼 뭐 티켓 오피스에서 바로 티켓을 사거나 거기서 사는 게 아니라 미팅 포인트로 오셔야 돼요. 이 올드 트래포드 뒤쪽으로 오시면 알렉스 퍼거슨 센, 그 스탠드 뒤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티켓팅 멤버십 서비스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여기를 오셔가지고 확인을 해야 되고, 저는 이렇게 티켓을 구했습니다. 혹자는 뭐 이렇게 뭐 암표를 산다든지 한인민박 통해서 굉장히 비싸게 산다고 하는데 상대가 번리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운 좋게 이 티켓을 구했고요. 삼 주 전에 홈페이지를 가입을 해서 멤버십 카드를 받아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되게 걱정이 많았는데, 아니나 다를까 여기 오니까 그 예약한 그 confirm 메일을 들고 갔어도 시즌 카드가 있냐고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이제 여권을 들고 갔는데 어, 여권을 보여주니 바로 발급이 가능했습니다. 자, 저는 에스 이십이 번 저 위쪽입니다. 삼십칠, 삼십칠 번 줄이니까 굉장히 높은 곳에 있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경기를 본 거는 네 번인데요. 어, 두 번은 한국에서 했던 에프씨 서울과의 게임이었고, 또 한 번은 마드리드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챔피언스리그 경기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돈 내고 제가 이렇게 올드 트래포드에 와서 경기를 보게 됐습니다. 현지에 오면 암표상 통해서 뭐 살 수 있다고 하는데, 스탬포드 브릿지에 갔을 때도 밖에 거리에서 산 거는 안, 뭐 안 된다는 식으로 이렇게 했었는데, 어, 여기서도 길을 막고 있는 요원들이 있는 곳 안으로 못 들어옵니다. 암표상들이. 네, 밖에서 티켓을 파는데 한 시간 전에 제가 도착을 했는데 꽤 비싸게 팔더라고요. 어지간하면 홈페이지에 사세요. 그 스터법이나 이런 암표 거래 사이트 말고 그냥 번거롭고 귀찮고 그래도 저처럼 이렇게 그냥 사십시오. 어, 그게 훨씬 더 마음 편하고 깔끔하고 <laughs> 좋습니다. 그래서 게이트를 통과를 했고요. 어, 사람들이 여기서 화장실이나 먹거리 같은 걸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어, 당연히 뚜껑을 떼서 주고요. 굉장히 복잡합니다. 자, 어, 제일 뒤쪽인데 굉장히 그래도 잘 보입니다. 아. 보시면 뭐 어웨이 팬들 자리가 좋지 못한 볼멘 소리가 나오곤 하는데요. 저는 지난번 페예노르트를 갔을 때도 느꼈지만 원정 팬들한테 그렇게까지 잘해줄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지금 녹색 줄 뒤쪽에는 번리 서포터들인 것 같은데요. 어, 완전 사각이죠? 사각입니다. 사각. 절대 좋은 자리를 주질 않습니다. 유럽에서.
그리고 뭐 페예노르트는 삼 층 상단이었고요. 레알 마드리드를 갔을 때는 맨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팬들이 삼 층 상단에 구석진 곳에 있었습니다. 원래 원정 팬들은 이런 걸 감수하면서 보러 오는 거예요. 예, 제가 생각할 때 그렇습니다. 맨유는 영, 뭐 영원히 죽지 않는답니다. 전 절대 죽지 않는답니다.
David Ibbotson, as we continue to pray for both men.
아, 에밀리아노 살라 선수가 사고를 당한 걸 가지고 지금 추모 시간을 갖습니다.
Our thoughts are with all of those involved and with our friends at Cardiff City Football Club. Ahead of the kickoff, please join us in observing a moment of silent reflection.
전에 맨유 팬하고 번리 팬이 설전을 벌이면서 막 삿대질을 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런지 경비원이 너무 빡 늘었습니다. 지금 빡 늘었습니다. 지금 경비원이 아까 전에는 그냥 한 줄에 막 두 줄에 한, 뭐 세 줄에, 세 줄에 한, 한 명 이렇게 했는데 지금 다 한 명씩 그냥 틀어 막았습니다. 인해 장벽을 쳤습니다. 이건 하프타임이고요.
Fantastic effort, fantastic energy, and uh, thanks as always for your contribution particularly
어, 하필이면 번리 팬들 옆에 있어가지고 조금 부담은 되는데,
Okay, we'll take a piece of music and then we'll uh, try and squeeze in
네, 사람들 오기 전에 가까이서 한번 보려고 내려왔습니다. 상당히 분위기가 축구에만 몰입할 수 있을 그런 환경이에요. 번리 팬들은 사실 시골뜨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그렇지가 않습니다. 무섭습니다, 이분들은. 그리고 저 앞에는 지금 장애인분들 좌석인데 굉장히 좋아요. 어, 그리고 굉장히 넓게 해놨습니다. 이게 제일, 제일 인상 깊은 것 같습니다. 번리가 한 골 넣었어요. 지금 번리 팬들 지금 장난 아닙니다.
아, 관중석에서 난입하려다가 잡혔습니다. 끌려나갑니다. 뭘까요? 끌려나갔습니다. 라인 딱 나오고 있습니다. 그대로 퇴장당합니다. 팔다리를 잡혀서 그냥 끌려나갑니다.
Substitution for United, replacing number fifteen, Andreas Pereira, and number fourteen, Jesse Lingard.
어, 그리고 맨유 팬들은 집에 가기 시작했습니다. 혼자서 못 간 것 같아요. 지금 퇴장하시는 분들 많고 번리 팬들은 완전히 지금 승리의 도란입니다. 아, 맨유가 이 대 영으로 끌려가다가 이 대 이로 따라잡았어요. 밥값했습니다. 그래도 홈 경기니까. 그나마 안 졌으니까요. 근데 번리 팬들도 어, 뭐 올드 트래포드 원정 와가지고 일 대 일로, 아, 이 대 이로 비고 일 점을 가져가니까 뭐 나쁘지 않은 결과라 생각합니다. 뭐 손해는 아무래도 맨유가 좀 더 크겠죠. 이제 집으로 가는 길인데요. 아, 진짜 사람이 워낙 많이 오니까 이걸 헤치고 나가는 것도 일인 것 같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홈인 올드 트래포드는 낮에 한 번 더 올 거예요. 지금은 뭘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상 풋볼 보헤미안이었습니다.